동석은 자신의 심장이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은 후 언제부터 심장이 심하게 뛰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광숙이 술에 취해 택시로 착각하고 내 차에 타던 날, 그날 자신의 어깨에 기대서 잠이 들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 여자 오늘도 술 먹고 또 진상을 부리는구나. 빨리 데려다 주고 와야겠다 싶어 기사한테 술도가로 가라고 지시했었습니다. 이 여자한테 한번 말려들면 이상하게 막을 수가 없단 말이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광숙이 갑자기 어깨에 머리를 툭 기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는 세상 모르고 자는 것을 보니 어처구니가 없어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어휴, 술 냄새. 이 여자가 진짜. 이러면서 그녀의 머리를 살짝 떼어낼까 고민했지만 그러다가 깨어나 또 주정을 부리면 골치 아프겠다 싶어 그냥 두었습니다. 그렇게 자세를 고정한 채 얼어붙은 사람처럼 앉아있다 보니 그녀의 머리카락 끝에서 은은한 샴푸 향이 풍겼고 미세하게 남아있는 향수의 잔향과 술냄새가 섞여 코끝을 간지렸습니다. 와인처럼 막걸리처럼 뭔가 끈적한 감정을 자극하는 향기였습니다. 심장은 어느 순간부터 박자를 잃은 듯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한 박자 빠르게 그리고 더 빠르게 뛰고 있었고 이마에는 송골송골 땀이 맺히고 있었습니다. 알 수 없는 감정이 쓰나미처럼 밀려들었습니다. 평생을 강단 있게 살아온 자신이 단지 어깨에 머리가 닿았다는 이유 하나로 이토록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 우스울 지경이었습니다. 광숙의 미세한 숨소리의 리듬과 체온이 고스란히 그의 몸에 전해지며 그의 심장 밑바닥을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분명히 그 감정은 바로 설렘이었습니다. 오래전 사춘기 시절 첫사랑을 처음 바라보던 그때처럼 느껴지는 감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술도가까지 가는 그 거리가 왜 그렇게 길게 느껴졌는지. 이렇게 동석은 조용한 차 안에서 그녀의 머리 쪽 유리창 너머로 스쳐가는 가로등 불빛. 마치 한 장면의 영화처럼 모든 것이 선명하게 각인되었고 그 순간부터 한동석이라는 남자의 심장은 고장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사랑이라는 마음의 문이 소리 없이 열리고 있다는 것을 동석은 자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훨씬 전부터였는데 말이죠. 동석은 사과하러 찾아온 광숙의 얼굴도 떠올랐습니다. 서로 실수했으니 퉁치자는 말을 듣고서 정말 말릴 수 없는 순수하고 귀여운 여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늘 진상을 부리는데 왜 밉지가 않을까 생각하며 내뱉은 말이 마광숙 씨, 진상 맞습니다.
그런데 밉상은 아닙니다. 이렇게 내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광숙이 그 말을 듣고 약간 놀라기는 했지만 안심하는 기색이었습니다. 내 마음을 혹시나 눈치채고 있는 건가? 알고도 모른 척 하는 건가? 이러면서 호텔 로비를 지나가는데 낯익은 얼굴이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예전에 골프 강사로 왔던 사람이자 광숙과 소개팅을 한 남자였습니다. 저 사람 앞에서 대자로 넘어졌었는데 그날의 굴욕감이 생각나 설마 아는 척 하진 않겠지? 하면서 지나가려는데 상남은 누군가와 통화를 하며 호텔 구석 쪽 인적이 없는 공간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사람 대화 중에 동석의 귀에 광숙이란 이름이 들려왔습니다. 동석은 회장의 체면도 잊은 채 기둥이 있는 곳 벽 쪽에 바짝 붙어 그 대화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의 말투는 낮고 은밀했으며 무언가를 꾸미는 듯한 어투였습니다. 이사장 어디야? 왜 여태 안 오고 있어? 내가 말한 거 잘 알 수 있지? 결혼한 지 열흘 만에 남편이 죽은 술도가 사장이야. 성질이 보통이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더 매력있고 끌리더라니까. 그 여자가 여기 엘렉스 호텔에 막걸리를 납품하러 자주 오거든. 그래서 이 호텔에서 모이자고 한 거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있겠어? 내가 누구야? 천하의 상남자, 박상남이야. 그래서 오늘 아주 재밌는 이벤트를 준비했지. 이렇게 계속되는 그의 계획을 듣고 있던 동석은 이 사람 진짜 안 되겠구만. 아주 몹쓸 사람이네. 이런 사람이 그동안 마 대표한테 접근했던 거였어? 빨리 알려야지 안 되겠어. 이렇게 오늘 일어날 상황을 인지한 동석은 오늘 마광숙 씨 호텔이 오는 날인가? 비서에게 물었습니다. 비서는 납품하러 오는 건 아니고 개인적인 일정으로 온다는 보고를 했습니다. 오늘 일정이란 게 아까 그 인간이 꾸민 거군. 동석은 곧장 광숙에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자신도 외국 바이어들과 중요한 미팅이 잡혀 있어 나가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광숙 씨가 마음에도 없는 남자한테 무슨 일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동석은 미팅이 끝나는 즉시 호텔로 돌아와 광숙을 반드시 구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미팅 중에도 그는 몇 번이나 자리를 빠져나와 전화를 시도했지만 여전히 받지 않았습니다. 저녁 무렵 바이어와의 미팅을 마친 그는 급히 호텔로 돌아와 비서를 통해 박상남이 예약한 룸을 확인했습니다. 역시나 오백이 호. 동석은 숨이 가쁘게 엘리베이터를 탔고 오 층에서 내리자마자 룸 앞에 도착했습니다. 마침 박상남이 광숙을 부축하며 룸으로 들어가려는 찰나였습니다. 잠깐만요. 박상남 씨, 동석이 크게 외쳤습니다. 상남은 놀라며 돌아보았습니다. 회장님, 여기까지 무슨 일이십니까? 그건 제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
박상남 씨, 마광숙 씨와 왜 룸에 들어가십니까? 동석이 단호하게 물었습니다. 박상남은 당황해서 말을 더듬으며 말했습니다. 광숙 씨가 술에 많이 취해서 룸을 잡아드리고 가려고 했습니다. 정말이에요. 이상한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근데 아무리 회장님이시라 해도 룸에 들어가든 말든 사생활에 간섭하실 권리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 말을 들은 동석은 한순간 주춤했지만 무슨 말이라도 해서 이 사태를 중단시켜야 했습니다. 저 마광숙 씨 남자친구입니다. 우리 사귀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 여자한테서 그 손 놓으십시오. 이렇게 내뱉고 말았습니다. 박상남은 흠칫 놀란 듯 눈을 휘둥그레 떴습니다. 회장님이랑 사귄다고요? 마광숙 씨는 분명 재혼 생각 없다고 했습니다. 누구랑 사귄다는 말도 없었고요. 그 말 믿을 수가 없는데요. 동석은 믿든지 말든지 상관없습니다. 직접 물어보시든가요? 그 말을 뒤로 한 채 동석은 광숙을 조심히 부축하여 자신이 예약해둔 다른 룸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녀를 침대에 눕히고 쪽지를 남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뜬 광숙은 낯선 호텔방에서 깨어나 잠시 멍하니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찾다가 맞아, 어제 일하다가 깜빡 두고 왔었지. 테이블 위에 놓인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마광숙 씨, 일어나면 회장실로 오십시오. 한동석 씀. 광숙은 어제의 기억을 더듬으며 어제 난 박상남 씨랑 만났는데 회장님이 왜 이런 쪽지를 남겼지? 기억이 안 나네. 그때 노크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고 동석이 조심스레 들어섰습니다. 오전에 빨리 나가야 해서 일단 와봤습니다. 괜찮습니까, 마 대표? 전화가 계속 안 되던데 핸드폰 안 가지고 다녀요. 사업하는 사람이 핸드폰도 안 챙깁니까? 동석은 광숙이 걱정됐지만 속마음을 들킬 것 같아서인지 괜히 트집을 잡으며 잔소리를 시전했습니다. 광숙은 겸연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제 모임에 늦어 급히 오느라 핸드폰을 못 챙겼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 방에 있죠? 동석은 차분히 어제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어제 박상남 씨가 마 대표를 룸으로 데려가려던 걸 막았습니다. 광숙의 눈이 커졌습니다. 사실 그 사람의 통화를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 전통주 클래스 핑계를 대고 투자자를 연결해서 광숙 씨한테 잘 보이려고 한 것 같습니다. 실제 투자하려는 게 맞는지도 의심스럽긴 하지만요. 그리고 술에 취했으면 집으로 보내면 되지 왜 룸을 잡습니까?
남자들 다 늑대예요. 나만 빼고요. 앞으로 조심하세요, 마 대표. 광숙은 회장님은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하고 물었습니다. 우리 호텔에서 박상남이 투자자라는 사람과 통화하는 걸 우연히 들었습니다. 알려주려고 전화를 해도 통화가 되어야 알려주죠. 그런데 박상남 씨가 저한테 무슨 자격으로 마광숙 씨 사생활에 간섭하냐고 그러더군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그러자 광숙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습니다. 뭐라고 하셨는데요? 동석은 재밌다는 듯 자기 혼자 웃었습니다. 비밀입니다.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죠. 이만 나가보겠습니다. 준비되시면 나오시죠. 그렇게 방을 나서는 동석의 마음은 이미 광숙과 사귄 지 일 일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동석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광숙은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혼자서 웃는 거야? 궁금하긴 하네. 이렇게 말하며 박상남 그 인간, 가만 안 두겠어 하며 씩씩거렸습니다. 사실 마광숙은 박상남이 어머니 공주씨를 통해 술도가에 투자하겠다는 사람이 있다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부터 그의 의도가 의심스러워 꺼림칙한 기분이 들었었습니다. 하지만 공주실이 계속해서 권유하였고 무엇보다 술도가의 재정 상태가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최근 들어 새롭게 개발 중인 약주에 드는 비용과 유기농 재료, 유리병과 포장비까지 만만치 않았으며 납품 물량은 늘어났지만 순이익은 생각보다 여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믿을 만한 투자자가 있다는 말은 솔깃하게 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딱딱한 투자 설명회라기보다 전통주 클래스라는 모임으로 자연스럽게 식사를 하며 투자자들과 얼굴을 트는 자리라고 하였기에 큰 부담 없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분위기도 자유로웠고 식사 역시 편안하게 이어졌으며 박상남이 권하는 술도 처음에는 한두 잔 정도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천수 도련님과 흥수 도련님 문제로 신경이 곤두서 있던 터라 투자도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기분 좋게 잔을 받아 마시다 보니 어느새 취기가 올라 정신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이 박상남이 자기에게 접근하기 위한 시나리오였다는 사실을 한동석을 통해 전해 듣고 난 뒤 광숙은 소름이 끼쳤습니다. 정말 믿을 사람 하나 없다는 씁쓸함이 밀려왔고 자신도 모르게 지켜준 동석의 진심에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 느낌이 맞았네. 겉은 까칠하고 무심한 듯 보여도 속은 따뜻한 사람이었어. 광숙은 문득 자신이 그렇게 진상을 부렸는데도 밉상이 아니다라고 했던 동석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걸까? 이놈의 인기는 참 떨어질 줄을 모르네. 혼잣말처럼 농담을 뱉은 그녀는 이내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지금 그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지. 술도가 일도 산더미고 시동생들 문제도 아직 매듭도 못 지었는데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호텔 로비로 내려갔더니 직원이 다가와 정중히 인사를 하며 말했습니다. 마 대표님, 해장국 준비되어 있습니다. 회장님께서 드시고 가시라고 준비시켜 놓으셨습니다. 순간 광숙의 입꼬리가 슬며시 올라갔습니다. 회장님이 요즘 나를 너무 감동시키시네. 잘됐다. 속도 안 좋은데 그렇게 또 해맑은 표정으로 동석의 속도 모른 채 오늘도 룰루랄라 해장국을 먹으러 향했습니다. 동석과 광숙이 언제쯤 진한 데이트를 할 수 있을까요? 동석이 남자답게 빨리 고백했으면 좋겠네요. 안방극장의 인기를 사로잡으며 나날이 재미를 더해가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매주 토, 일 오후 여덟 시에 방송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드라마를 좋아하는 엄마 드라마더였습니다.